화선지를 아, 그릴 아, 경우에 네. 아니 아주 그 경제에 아, 도달하신 분들 갖다 화백님이다죠? 화백. 아 화백 음. 화백님이 이제 아그시구나 음. 이제 도자기에서는 명장 음. 이제 나 같은 경우에 이제 화선지를 겸해서 하는 사람이니까는 네. 그게 명장 화백 음. 이렇게 부르야 되겠네요 명장 도자기 명장 화백 화백까지 잠깐, 지금 손님 오신 것 같은데. 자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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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. 다 하시는 것 같은데. 이제 거의 완성되가는 건가요? 이제 여기다 이제 참새를 그려놓으니까. 아, 참새. 꼭 참새를 그려놓는 이유는 또뭐 있나요? 이게 이제 겨울이니까 볼라비가 안 없고. 보이는 대신 이제 군방돌 같다. 아, 그것도 또 기쁜 네. 뜻이 있었네. 참새가 음. 또 올라가는 게. 화조를 제일 려고 원래 옛날부터 매조라 그러잖아, 매조. 매조. 나무에 아, 새가 한잔 뱉어. 아, 매조 맞아, 맞아, 맞아. 매조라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아. 이제 참새를 두 마리 그려놓으신다고요? 글쎄, 내가 이제 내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두 마리가 될지 세 마리가 될지. 아. 두 마리가 되면 부부가 왔을 때고세 마리가 되면은 삼각관계가 되었는데. 이제 원래 <laughs> 이 화조를 굴진, 원래 이제 짝보다는 홀수를 많이 그려요. 아, 그래요? 왜 홀수를 그, 그리는 이유가? 예. 응? 만약에 두 부부를 그리고 짝을 이어서딱그리 그리고 홀수를 그려줄 적에? 예. 내가 또 있잖아, 내가. 아. 내가 신의 짝이 이루어지는 거지. 아, 작가? 네. 응. 아, 그, 그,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홀수를 그리지. 그, 꼭 내가 있기 때문에. 그, 뭐, 어떤 얘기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. 어. <laughs> 그래. 그러니까 뭐, 이거를, 여기, 응. 해가지고 거의 뭐, 짝을 이루는 것보다, 응. 난 이제 거의 홀수를 내가 이제 나는 만들었어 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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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보다는, 응. 홀이, 홀수가 정감이 가고, 뭔가 좀 여유가 있는 것 같고. 응. 음. 이 매조가 떨어지면 이미 온다 그러잖아요, 이미. 아하. 그런 게 있어요, 또? 음. 그 화선지에 그매화를 그릴 때는 나무 가지를 엄청 대부분이 굵게 그리더라고요. 그, 그 무슨 의미가 있나요? 이제 굵게 이제 그 고목매를 많이 그리는 아, 거는 도자기 네. 구조상, 도자기 네. 구조상 고목매 그다면 여기 이제 바란스가 맞게 그리게 되니까. 아꽃 꽃을 중 중심으로 하니까. 예. 또 주로 이제 참새를 참새. 네. 이렇게 되면 이제 세 마리가 되는 거죠. 아니, 근데 참새를 그리는데, 네. 그 어떻게 그리겠다라는 어떤 약간의 스케치가 필요하지 않고 그냥 바로 이렇게 그리세요? 스케치 필요 어, 예. 그럼 이미 머릿속에 네. 그. 이미 자, 다 그려져 있어요. 그릴 수 있다라는 네. 거잖아요. 이제 색깔만 넣어놓으면 된다는 거잖아요. 야 그렇게 그리시려면 얼마만큼의 경지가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? 수십 년 그려야지만, 아. 이게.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 보다, 볼 때마다 좀 신비스럽고 막 맨날 그런 느낌을 받았지만, 나는 이거 보고 그리라고 해도 못 그리겠더라고요. 일반인들도 그렇겠지만, 응? 사진이나 그림을 보고 이렇게 그리라고 해도 쉽지가 않잖아요. 그리고 나면 또 이상하게 나오고. 겉날개는 이렇게 짙게 그리고 아, 이 속날개는 이제 흐리게 그리면 이제 음, 날개짓하는 것처럼 어, 이 온도법 체크가 확실히 항상 가나한 거지 그러니까 이 농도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이게. 멀고 가까운 것도 그 음량으로 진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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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지. 이게 이제 멀고 가까운 그표현 하는 게원근법이라는 거, 원금법. 음. 원근법 여기 음, 음. 게딱그렸으면 얘는 안다가 떨어질 것같네 그러니까요. 응. 꽃잎에 앉으려다가. <laughs> 일부러 그렇게 효과를 내는 거예요, 내가. 응. 아슬아슬하게. 응. 완성됐습니다. 참, <laughs> 이렇게 많은데. 습니다형앉으시죠